<laughs> 배피디도 이제 머리 내가 해줄 거예요.
응?
이 친구도 머리 해줄 거지.
해야지. 지금 무슨 저 뚜껑 덮, 덮어놓고 있는데 지금. 바람 불고 훅 날라갈 것 같은데 지금. 솔, 솔직히 내가 한마디 할게. 솔직히 창문 열고서 운전하고 이런 거 못할 거 아니야. 그지? 바람 부는 데서 자신 없지?
아 근데 저는 그런 거 저는 또 타고 다닐 수도 있어요.
바람 부는 데서 자신 있게? 봐봐. 근데 왜 그렇게 안 가?
네?
그, 그렇게 하지 왜?
아 근데 뭔가 안 어울리는 느낌이어서.
헐, 안 돼.
이게 훨씬 난데?
오해받아. 그렇게 하면은 음.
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하니까 되게 머리가 더 없어 보여, 사람이. 근데 이게 나아, 훨씬.
잘 지냈죠?
잘 지냈죠? 의자 조금만 더 뒤로 갈게요.
네. <laughs>
작게 나와야지.
이거 좀 여, 이거 좀은 여러 개 답답해.
왜? 아, 괜찮아.
아니, 머리가 커 보여서 이게 좀 답답해. 열어놔야지 얼굴 좀.
아, 열어놓으면 더 그렇지. 이렇게 좀 작게 보이게 좀. 예.
에휴, 나중에 봐봐요. 머리만 둥둥 떠다닐 거예요.
<laughs> 아, 이거 뭐 메이크업도 안 하고요. 연예인이 말이야.
여기 되게 어두워서 안 보여요.
아, 아 근데 무슨 뭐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갑자기 느닷없이 해요? 사전에, 사전에 얘기도 안 하고 오늘 같은 날 컨디션 좋을 때 해야지.
아니, 원래 처음에 하려고 했는데 너무 바빠서. 이거 좀 충분히 좋아 보여요. 눈도 살아있고.
그지? 그지?
머리 밀고 다니니까 좀 어때요?
아니 뭐 일단 나는 정말 내 인생에서 이 머리를 이렇게 짧게 잘라보고 이런 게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처음엔 당황하고 뭐, 아 사실 전날 이거 자르기 전날 너무 마음이 이상하더라고요 그냥.
어떤 기분이었어요?
아니 뭐 약간 뭐 죄진 느낌이었어. 진짜 뭐 나 어디 가나? 막. 아, 나 진짜 막 그래서 그날 밤에 전날 술 먹거든요? 술 먹고 사진 찍어놨거든. 그, 그 사진 찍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공허하고 슬프고 그러더라고.
그래서 지금 삭발 이제 하고 났을 때 사람들이 그렇게 막 놀리거나 하진 않죠.
아, 전혀 원장님만 놀리지 내 주위에 아무도 안 놀려. 다들 너무 잘 어울린다고. 이제 난리야 난리.
어떤 난리인데. 그러니까
아니 젊어 보인다 일단.
음.
젊다. 어? 뜻밖이다. 괜찮다. 근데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원장님 덕분에 이렇게 좀 딱 이렇게 라인을 딱 잡고 뒤 여기 좀 이렇게 옛날에 수술한 자국 이런데 메꾸고 그러면 그때는 이제 난리 나는 거지. 이제 한 사십 대로 보는 거지.
제가 처음에 그 이야기 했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높은 기대심 갖지 말고 그 전보다 좀 나아졌다? 거기에 약간 좀 마음을 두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꾸 잘생겼다. 이쪽은 자꾸 아닌 거죠.
아니 잘생겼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젊어졌다.
아, 그래.
젊어졌다.
거기까지는 음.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. 젊어졌다. 한 마흔아홉? 좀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시죠?
오십둘.
오십 대? 마흔아홉 정도면 성공한 거지. 삼 년은 넘었어.
아이, 마흔둘.
알았어요. 나중에 한번 제가 옷도 한번 보여드리겠다.
스타일링?
왜냐면 제가 연기환님도 제가 옷 디자인해서 만들어서 드렸거든요.
아, 이게 염경환 씨랑 비교하면 안 되고.
예?
염경환 씨랑 비교하면 안 되고.
왜요?
그건 노인네고.
아니, 좀 노인네잖아.
아, 곧 있으면 와요.
그리고 스타 그래?
네, 얘기, 이야기하겠다.
<laughs> 아, 저랑 친해요.
아, 그래요?
어, 친하지. 우리가 옛날부터 같은 사무실이었는데. 염경, 염경환 씨가 딱 한 걸 내가 봤잖아.
관심이 없어요, 일반 사람들은. 음. 음.
어, 진짜 젊어 보이더라.
예전하고 지금하고.
예전하고 너무 다르지, 너무 다르지. 약간 한, 나 조금 이런 얘기하면 좀 염경환 씨가 기분 엄청 좋아할 텐데 삼십 대 후반?
음.
뭐 그런 느낌이었어.
아, 그 얘기를 방송국 가면, 그 홈쇼핑 가면 그렇게 많이 듣는데. 그러니까 머리 한지는 모르고, 뭐 얼굴 뭐 했어?
왜 이렇게 젊었어?
뭐 뭘로 했어?
어, 그러니까 이게 맞아. 이게 머리를 함으로 인해서 괜히 안 한 피부 관리한 것 같고 뭔가 성형수술한 것 같고 이런 효과가 이, 이게 있더라니까 이게.
음. 그게 이게 제 이거 기술이에요.
묘한 매력이네.
왜냐면 보통 하면 티가 나거든요. 근데 제가 하는 건 티가 안 나니까 다른 데서 찾아요.
그러니까
약간 제 피알을 했어요.
그런 것 같아.
<laughs> 이럴 때 말이 쑥 들어가시네. 제 피알 알고.
어. 보통 이제 우리가 그런 칭찬을 우리가 해줘야 되는데 본인이 하니까.
네, 알았어요. 그리고 나 이거 하나 되게 궁금했던 건데, 탈모라고 생각을 원래 하셨었어요?
뭐, 뭐요? 저는 탈모, 아, 그, 그치.
개인 생각에.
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땐 탈모라기보다도 그 M, M자형 탈모니까, 그러니까 아버지가 또 이제 대머리시라.
없어요? 얼마나 없으세요?
이제 여기만 좀 있으시, 여기만. 여기만 조금, 조금씩.
아, 그러면 어차피 날아갈 머리였네요.
<laughs> 원래 날아갈 머리긴. 아, 그래갖고 삼십 대 초반에 누가 이제 방송을 보다가, 어? 정준하 씨 저거 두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해갖고 그때 소개를 해줘갖고 머리를 한 거예요.
어.
그래갖고 이제 여기 그때는 이제 비절개가 없었으니까 절개를 한 거지, 이제 절개를 해갖고.
아, 찢는 거.
예. 막 멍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가고요.
근데 나 모발이식 나 여섯 번 했는데 그렇게까지,
호치케스로 뒤에 다 찝고 이거. 몇 년도 했어요? 제일 빨리 한 게 언제, 몇 년도에?
아, 기억 안 나. 나도 십오 년 전인가?
어, 나도 지금 한 정확하게 십팔 년도에 했어.
저 초창기 됐으니까.
십팔 년 전.
영교환님이 진짜 먼저 했던데,
몇, 언제?
거의 아마 선구자일 거예요.
제가 선구자일걸요?
모든 테스트는 다 해보셨던데.
아니, 염경환 씨 아니야. 나야. 내가 이천 내가 사 년도 했는데.
모발이식하고 좀 좋아지셨어요?
그때는 좋아졌죠.
어디가 심했던 거예요? 모발이식이?
이제 여기 M자형. 그 여기를 메꿔줬지.
음, 위에는 좀 괜찮았고요. 근데 제가 뭘 믿어보니까 위에도 머리숱 많이 없던데.
여기가?
네.
그래요?
근데 제가 좀 채워서 그런 거예요. 얼굴 훤했거든요, 그래도.
그래서, 그래요?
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탈모가 깨끗하게 빠진 게 아니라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나, 좀 지저분하게 좀 더럽게 빠지는 스타일 있잖아요.
아, 진짜 멘, 멘트 더럽게 하네, 진짜.
<laughs> 아니, 아니 보기에.
<laughs> 아, 아, 여기만 오면 진짜 불쾌해갖고 나간다니까.
<laughs>
기분 좋게 왔다가. <laughs> 내가 봐도 나는 머리를 삭발을 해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고, 죄 짓지 않는 이상은 또 그걸 심지어 또 두피 문신할 거라고 나는 정말 상상도 못했어.
네.
두피 문신이 아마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막 이렇게 좀 사람들이 두피 문신 막 얘기한 게 불과 몇 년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이렇게 된 거예요. 뭐냐면 두피 문신이라는 건 옛날에도 있었는데 그건 그냥 새까맣게 그냥 점 찍는 행위였고, 두피 문신이 진짜 사람 머리처럼 보여주는 그 구체화시킨 이제 만든 게 제가 이제 만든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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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이제 자기의 선구신 거야.
제가 처음에 찾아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.
하, 원장님이 그 시조 한 거지?
먼저죠.
크리스 원장님을 통해서 한 두피 하시는 분들은 여기 뭐 여기 뒤나 이런데 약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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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를 들어서 이런 뒤나 이런데 이제 뭐 인감도장 찍듯이 하나 여기 새겨줘요.
음. 절개? 음. 음.
그 낙인 같은 걸 하나 탁 찍으란 말이에요. 여기다 하나.
아, 무슨 추노도 아니고 무슨 거기다 뭘 무슨 그걸 찍어.
아니 이게 딱 하다가 오, 야 어디서 했어? 야 자연스럽다. 잠깐만. 어, 크리스네. <laughs> 여기 C 여기다 C 이렇게 해놔.
그거 자체가 자연스럽지 않은데.
크리스 씨에이치.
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요.
아니 그냥 또 그렇게 드린, 드린 거야.
저를 찾아오는 고객들의 거의 다가 왜 여기로 오냐면 티가 안 나게끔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, 자연스럽게 하려고 하는 분들이 여기를 찾아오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은 좀 약간 점을 한두 개씩 좀 약간 좀 굵게 찍어 놓을까? <laughs> 알아보게끔.
알아보게끔 하나라니까.
이거 첫 케이스일 것 같아요.
여기다 C 이렇게 <laughs> 크리스.
네. 그러니까 처음으로 한번 제가 새겨, 새겨드릴게요. 한 네 개, 다섯 개 여기다 딱 누가 봐도 두피문신 생각한 것처럼.
<laughs> 뭐, 뭐 없어요? 이렇게 문양 같은 거 없어요? 크리스 여기 문양 없어요?
많아요. 디블랙 찍어 물방울도 있고.
아, 디블랙 이런 거. 그런 걸 하나 새겨놔.
어디다 해드릴까요?
<laughs> 아니면 큐알로 여기다 해놔. 큐알로. 그래갖고 딱 찍어보면 바꿔들어.
바꿔드려. <laughs>
<laughs> 근데 대체 언제 해요?
이제 해야죠. 하러 가실래 이제?
이제 해야지. 그래갖고 좀 더 메꿔진 다음에 또 해요. 자꾸 이렇게 좀, 좀 좋아지는 과정을 찍어야지.
음, 음, 뭐 지금 이미 좋아졌는데 이제 오늘 사실 마무리 유튜브예요.
아, 이 뒤, 이제 뒤, 이거, 이거, 이거. 예. 아, 진짜? <laughs> 끝이야?
<laughs> 이제, 이제 가시면 돼요. 이러고.
아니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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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야, 심하네.
요걸, 요걸 채워, 지금.
자, 그러면 아, 나 이거 언제 하냐 또 이거.
언제 하냐고요?
네? 아니, 들었어요?
<laughs> 양아치구만.
<laughs>
<laughs> 아, 가시죠.
가시죠.
예. <laughs> 아, 웃겨.
아, 나 오늘 뒤만 보다 끝날 것 같아.